남자친구한테 뽀뽀해달라고 옆 사람들 들릴 정도로 말한 적 있대요. 그때 친구의 남자친구가 아, 창피하게 왜 그래, 공공장소에서.
레나티비.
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오랜만에 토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국제 커플들이 만나면서 겪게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과 해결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유튜버가 되기 전부터 국제 커플 채널을 많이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영상 댓글에서 항상 와, 부럽다, 나도 외국인 사귀고 싶다, 이와 같은 댓글을 많이 봤어요. 많은 분들이 외국인과 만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외국인들과 연애하면 생기는 일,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문화차이. 당연히 국제 커플들에게는 문화 차이가 있겠죠? <laughs> 너무 당연한 거라서 그건 나도 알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서로 다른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라왔기 때문에 다른 문화를 갖고 다른 정서를 갖고 있는 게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에요. 그렇게 되면 사소한 행동에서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친구가 한국에서 지하철인데 남자친구한테 뽀뽀해달라고 옆 사람들 들릴 정도로 말한 적 있대요. 그때 친구의 남자친구가 아, 창피하게 왜 그래, 공공장소에서 라면서 화를 냈고 그 일로 크게 싸운 적 있대요. 그런데 러시아에서는 스킨십을 공공장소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 이후로 제 친구가 이제 공공장소나 어른들 많은 곳에서 스킨십을 하는 게 조금 눈치가 보였대요. 그때 친구 말로는 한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뽀뽀하는 게 조금 실례야 라고 다정하게 말해줬다면 더 좋았을 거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laughs> 국제연애를 하시려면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살아왔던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그 나라 문화를 알아보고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이해한다면 상대방의 문화도 배울 수 있고 이쁜 사랑도 키워갈 수 있는 일석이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겠죠? <laughs> 두 번째, 언어 소통 문제. 서로의 언어를 100% 구사하는 것이 아니라면 나는 정말 나쁜 의도로 한 말 아닌데 오해해서 상대방이 상처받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말 한마디를 하기 전에 이 단어를 사용하는 게 맞나? 이렇게 표현해도 될까? 이렇게 몇 번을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도 오해는 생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해가 생기면 싸우는 일도 많아질 거예요.
의견 충돌도 아니고 내 마음이 그런 것도 아닌데 언어 때문에 서로가 감정이 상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서로의 나라 언어를 함께 공부하고 좀 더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 같은 경우는 한국인 남자친구랑 사귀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러시아어를 전혀 못해서 잘하지 못하는 한국어랑 영어로 사랑 표현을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해요. 그리고 친구가 서운한 일, 화나는 일 등이 있을 때 서로가 소통이 잘 안 되니까 아예 말하는 것을 포기하고 고구마를 100개씩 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물론 남자친구도 그럴 때가 많고요. 국제연애를 위해서는 아무래도 서로 언어를 배우려는 노력과 자기 언어를 알려주려는 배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연애 방식이에요. 여러분들의 연애 스타일이 어떠신가요? 집착을 하시나요? 연락이 안 되면 불편한가요? 모두가 그렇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한국하고 유럽은 연애 방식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유럽에서는 보고 싶다, 뭐하냐 등등 끊임없는 연락을 하진 않아요. 진짜 서로에게 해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거나 그럴 때만 연락을 해요. 혹시나 외국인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한테 연락이 안 와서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연애 방식 차이일 확률이 높거든요. 이 부분을 서로 밀당한다, 내가 너무 매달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큰 오해이고 너무 힘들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건 남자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러시아에서는 절대 여자가 먼저 연락하게 하면 안 돼요. 외국 여자들은 자신이 먼저 번호를 따가도 번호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번호를 남겨주고 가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저에게 먼저 연락을 주세요 라는 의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밥 먹었냐는 문자 등등 남자분들이 먼저를 해주시는 게 상대 여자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비결이랍니다. 네 번째, 국제 장거리 연애. 이건 번외로 얘기하는 건데 주변에 장거리 커플들 많아요. 장거리 커플들에게는 일단 만나기도 힘들고 그러니 스킨십은커녕 통신 환경도 안 좋으면 페이스타임이나 전화도 너무 힘들죠. 그런데 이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뭐냐면요, 바로 시차예요. 모스크바랑 한국으로 비교를 해보면 한국에서 오후 3시면 모스크바는 아침 9시입니다. 6시간 차이죠.
제 친구가 일어나면 친구의 남자친구가 회사에서 너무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고, 남자가 퇴근을 하면 제 친구는 또 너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친구가 일을 마치고 집으로 오면 한국은 새벽 2시가 돼서 서로에게 하루를 물어볼 시간도 없어요. 자연스럽게 주말에는 더 외로워지고요. 제가 친구가 장거리 연애를 한다고 하면 걱정부터 앞서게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시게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문화, 언어, 연애 방식도 문제지만 시차가 그 중에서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으니 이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국제연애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혹시 여러분들 국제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레나는 모든 국제연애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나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